우리는 왜 성을 쉽게 말하지 못할까? 그 시작은 금기가 아니라 경외였다. 인류는 처음부터 성을 부끄러움으로 배우지 않았다. 성은 곧 생명이었고 생명은 공동체의 존속이었다. 아이가 태어나고 혈연이 이어지고 씨앗이 퍼지는 신비 앞에서 사람들은 경외의 언어를 만들었다. 성은 아무 때나가 아니라 때에 맞게 다루어야 하는 신성한 힘으로 여겨졌다. 수렵채집의 작은 무리에서 성은 개인의 욕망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조화와 직결되었다. 갈등과 질투, 폭력은 생존을 위협했다. 그래서 집단은 성을 둘러싼 규칙과 의례를 만들었다. 월경과 임신, 출산을 둘러싼 금기, 남녀의 통과 의례, 결속을 다지는 춤과 노래. 이 모든 건 억압이 아니라 질서의 기술이었다. 농경이 시작되자 이야기는 달라졌다. 땅과 곡식, 가축이 쌓이고 소유와 상속이 중요해졌다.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씨가 누구의 씨인지가 정치가 되고 권력이 되었다. 성은 이제 생명의 신비이면서 동시에 질서와 통제의 대상이 되었다. 이때부터 부끄러움과 단속의 언어가 커졌다. 성은 공동체의 평화를 위한 규칙에서 권력의 질서를 지키는 기제로 이동했다. 종교와 국가가 성을 맡았을 때 금기는 더욱 정교해졌다. 성은 신성세속으로 나뉘고 특정한 때와 장소만 허용되었다. 금욕, 정절, 순결, 승덕과 같은 단어는 사람들의 마음에 안전을 주기도 했지만 동시에 두려움과 죄책을 남겼다. 금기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었다. 무절제의 혼란을 막고 질병을 줄이고 가정을 보호하려는 지혜도 있었다. 문제는 경외가 사라지고 두려움만 남았을 때 생긴다. 두려움이 규칙을 지배하면 숨김이 생긴다. 숨김은 왜곡을 낳는다. 표면의 도덕과 이면의 욕망이 갈라지고 사람들은 스스로를 속이며 타인을 심판한다. 성은 말할수록 더 건강해지는 주제인데 말하지 못하게 될수록 왜곡의 그림자는 커진다. 음지에서 자란 성은 지식을 잃고 존중을 잃고 관계를 파괴한다. 그렇다면 인류 최초의 성인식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생명의 경외였다. 금기는 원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지혜의 울타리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울타리는 벽이 되고 벽은 감옥이 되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울타리의 목적이다. 살아남기 위해, 함께 살기 위해, 더 잘 사랑하기 위해 만든 규칙. 그 목적을 잃지 않는다면 금기는 억압이 아니라 배려의 언어가 된다. 국학은 성을 정기신의 근원으로 본다. 정이 맑아야 기가 밝고 기가 살아야 신이 깨어난다. 이 관점에서 보면 성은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의식의 에너지다. 의식이 낮아지면 성은 소모되고 의식이 높아지면 성은 창조의 힘이 된다.
우리가 금기의 껍데기를 벗겨내고 경외의 본뜻을 회복할 때 성은 다시 생명의 길이 된다. 오늘 우리는 묻는다. 성은 왜 금기가 되었는가? 그 금기는 누구를 위해 존재했는가? 우리가 다시 세울 금기는 누군가를 억압하기 위한 철조망인가? 아니면 모두를 살리기 위한 울타리인가? 성은 더 이상 음지의 속삭임이 아니라 양지의 대화가 되어야 한다. 경외를 회복하면 부끄러움은 사라지고 지혜가 남는다. 두려움을 내려놓고 존중으로 배우고 합일로 살아낼 때 성은 사람을 살리고 사회를 치유한다. 정신ON 시즌이는 그 여정을 시작한다. 금기의 역사에서 경외의 지혜로, 두려움의 언어에서 존중의 언어로. 성은 왜 금기가 되었는가? 그 질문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답한다. 성은 생명이다. 그리고 생명은 빛이다.